무슨 놈의 비호예요? 그만하세요. 지금 시비 걸고 있는 거예요. 시비. 시비 걸고 있는 거예요.
위원장님, 자료 요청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관위는 지난 24년 5월 31일 중앙선관위 사무총장, 차장 등 자녀 채용 비리 관련 특별감사 결과 및 재발 방지 대책 보도자료를 배포한 바 있습니다. 선관위의 다양한 인사제도 개선 및 조직 혁신 방안을 즉시 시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2년 동안 선관위가 지킨 것이 있는지 점검 확인하기 위해서 자료 요청을 했지만 어떤 답변도 보내오고 있지 않습니다. 첫째, 2023년 5월 이후 전국 선관위에서 면접 대상자가 한 명인 비다수 경력 채용건이 한 건도 진행된 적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 둘째, 경력직 채용 면접 진행 시 면접위원을 100% 외부위원으로 선발했는지의 여부. 셋째, 외부 면접위원 구성 현황, 전직 선관위 출신 인사 포함 여부. 넷째, 정무직 대상 인사검증위원회의 설치 여부, 설치됐다면 구성 현황도 도입했는지 여부. 다섯째, 감사관 사이버 보안 홍보 업무 과장급 이상 직위에 개방형 직위제 도입했는지 여부. 여섯째, 당시 특혜 채용 논란에 있었던 김세환 전 사무총장의 아들, 박찬진 전 사무총장의 딸, 송봉섭 전 사무총장의 딸, 윤재현 전 경북선관위 상임위원의 딸 4명을 포함한 채용 비리 당사자가 어느 부서 소속인지 23년 이후 승진, 징계, 휴직 현황 자료 요구를 위원장님 오후 2시까지 관련 자료를 제출해 줄 것을 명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선관위 중앙선관위원장이 국정감사의 경우는 이렇게 증인으로 출석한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상임위 현안 질의에 출석한 경우는 지금까지 관례적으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첫 번 상황에서 부를 수 없기 때문에 예정된 중앙선관위 사무총장 그 출석이 오후 2시에 예정돼 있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놈의 비호예요? 그만하세요. 지금 시비 걸고 있는 거예요. 시비. 시비 걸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상임위 간사 간의 협의 과정에서 나오지 않았던 내용이에요. 오늘 지금 제기하고 있는 문제를, 그리고 지금까지 상임위 현안 질의에서 한 번도 출석한 바가 없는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을 출석을 할 수가 없다, 아니 부르지 않겠다 하는 것은 저의 사회자로서 위원장으로서 최소한의 저의 그 입장으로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 그것이 무슨 놈 뭐야 비 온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제가 어떻게 회의를 진행합니까?
아버지를 아버지로 부르지 못하는 홍길동 민주당입니다.
위원장님 그만, 조은희 의원 그만하세요.
민주당.
저
왜 이런 식으로 회의를 파행시킵니까?
위원장님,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하실 생각이에요.
위원장이 안 되면 총장에도
이만희 의원님 그만하세요.
2시에 지금 예정돼 있다니까요.
이만희 의원 그만하세요.
2시에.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광희 씨,
계속 이만희
자,
이광희 씨, 이광희 씨,
씨가 뭐야? 야, 이광희 씨가 뭐야?
이만희는 뭐야 그럼?
이만희 의원이라고 그랬지?
이만희는 뭐야?
자,
어? 얘 이만희를 한 거 아니야?
이광희 씨가 뭐야 지금? 당신이 지금 이광희 씨가
이광희 씨,
자,
뭐냐고?
이만희는 뭐야?
이만희 의원이라고 그랬지? 내가 언제 이만희라고 그랬어? 그리고 이광희 씨가 뭐야?
말장난 좀 하지 마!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자,
소리하네.
이거 사과 안 하면
자, 자,
사과해!
사과해!
자, 이광희 의원님
이게 막장난이라고 말이야.
말하지 말라고. 지금 벌써 사무총장 나오라 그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계속 문제 제기하고 같은 얘기 계속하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나오기로 예정돼 있다니까요. 나오기로 예정돼 있다는데 제가 출석 안 시키겠다고 했습니까?
이만희라니 누가 먼저 이만희라 그랬어?
이만희 의원!
이만희 씨.
이랬지? 이광희 씨가 뭐야? 이광희 씨가? 당신은 의원이라고도 안 했어 나한테.
자, 이광희 의원님 좀 자제 좀 해주시고요. 자, 이만희 의원님.
얘기하면서 이런 식으로 회의를 파행시킵니까?
자, 이만희 의원님. 2시간 후에 지금 회의 진행하는 과정에서 출석하게 돼 있습니다. 충분히 질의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저녁까지 하세요. 충분히 시간 드릴 테니까. 그게 뭐가 지금 뭐야 애시당초 요구도 안 했던 증인과 참고인을 이제 와서 하면서 지금 당장 데려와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예정이 돼 있다니까요. 그런데 비 온다고 이야기하면 되겠습니까? 지금 국힘당은, 국민의힘은 민주당에게 이 선관위하고 유착관계를 계속 부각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선관위 사무총장은 윤석열 정부가 임명한 거예요. 선관위 사무총장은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했다니까요.
지난 3년 동안 뭐 말이야.
우리하고 유착합니까? 그만하세요. 김종량 의원님. 예정돼 있단 말이에요. 예정돼요. 예정돼 있다니까.
아니 증인 신청도 안 하고 말이야. 야당이 신청한 사람을 오후에 나오라고 뭐라고 그런 사람이 없어 도대체.
아니 나오더라도 좀 일찍 나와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 될 거 아닙니까?
누가 문짝이 누가? 아니 지난번에 누가 문짝인데요? 지난번에 국민의힘 문짝이 하고 있잖아요 지금. 국민의힘 문짝이 하고 있다고.
시다 말 함부로
내란세력 보호하고 있는 게 누구예요?
버럭
국민의힘 아니에요.
자,
3대 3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 소리.
그러면 정상적인 회의가 되기 좀 어렵기 때문에 잠시 휴회하겠습니다.